맥스를 단종시키고 등장했습니다. 덴마크 프리미엄 all malt 라거라고 부드럽고 강렬한 맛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하는데요. 몰트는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 맛있네요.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켈리라는 제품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켈리라는 제품은 Keep Naturally라는 단어를 줄여서 만들어진 이름으로 켈리라고 나왔고요. 뜻은 자연스럽게 가다라는 뜻입니다. 화이트진로 회사에서 나왔고요. 맥스를 단종시키고 등장했습니다. 여기도 적혀있지만 덴마크 프리미엄 all malt 라거라고 적혀있습니다. 하이트 진로에서 부드럽고 강렬한 맛을 표현하고 싶었다고 하는데요. 덴마크 몰트는 비교적 저렴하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이 몰트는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당당하게 all malt lager라고 적혀있는 거는 100% 맥아를 사용했다는 거고요. 100% 맥아를 사용하면 좋은 점은 진한 보리향을 느낄 수 있습니다. 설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한번 마셔볼게요. 마셔볼게요. 맛은 저희가 기존에 알고 있던 맥주들과 달리 진한 보리향이 느껴지고요. 굉장히 고소합니다. 라거 맥주보다는 비교적 탄산이 적어요. 하지만 굉장히 맛있어요. All malt 라거는 이런 거다 라고 보여주는 것 같이 굉장히 고소한 보리 맛이 납니다. 탄산감도 그렇게 엄청 적진 않아요. 그냥 탄산 음료 먹는 느낌? 근데 시원하게 막 톡 쏘는 탄산감은 없어요. 결론적으로 다른 기존 맥주와 비교해서 말씀드리자면 탄산감을 줄인 대신 고소한 맛은 올라왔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맥주를 먹고 싶다, 몰트의 고소함을 느끼고 싶다 할 때 이 켈리를 한번 드셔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흔히 맥주에 과자, 특히 감자칩 많이 드시잖아요. 그래서 감자칩을 제가 준비했습니다. 한번 같이 먹어보면서 페어링은 또 어떤지 한번 맛보도록 할게요. 오! 이거 굉장히 괜찮네요. 켈리라는 맥주에 그 고소함 안에 단맛이 있거든요. 이 단맛과 칩의 짠맛이 단짠단짠을 이루어지면서 굉장히 맛있네요. 요즘 술집에도 켈리가 많이 들어오고 있던데 술집에서 많이 드실 때 이 맥주 시켜서 소맥도 많이 타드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켈리를 맛있게 먹을 수 있는 폭탄주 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재료는 이렇게인데요. 비율은 1대1대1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일단 도수가 가장 높은 참이슬부터 넣을게요. 잔은 일단 그냥 아무거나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비율만 맞으면 돼서 아무 잔이나 사용해 주셔도 상관없으세요. 소주 한 잔 넣어주고 켈리 소주잔으로 한 잔 넣어줍니다. 소주는 아무 소주나 사용하셔도 돼요. 칠성사이다 한 잔 섞어서 드시면 돼요. 마셔볼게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한번 만들어 보세요. 제가 지금 큰 잔을 사용하고 있지만 가면은 글라스 잔을 주잖아요. 그러면 이제 탁 쳐서 폭탄주처럼 원샷해서 마시면 진짜 맛있습니다. 맛있네요.